문법 한번 읽어주실래요?
문법.
저 1, 2, 3번.
문법 1.
예.
문법 과연 어려운 파트일까? 2. 어떨 땐 잘 맞히는데 어떨 때 많이 틀리는 감문법.
감문법.
네.
아.
3. 문법 문제는 많이 풀면 좋을까? 라고 되어 있네요.
예. 이렇게 세 가지에 대해서 우리 합격생분께서 수기를 남겨주셨습니다. 이걸 읽어볼게요.
네네.
먼저 문법 과연 어려운 파트일까?
음.
문법이 어려운 파트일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처음에 이제 진입을 할 때 보면은 이제 공부가 안 됐으면은 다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어렵게 느껴질 수는 있어요.
예, 맞아요. 예, 예,
근데 이제 문제를 뭐 공부를 하면은 좀 충분히 대비가 가능한 부분이고
예.
음.
좀 효자 파트로 이제 나중에는 이제 거듭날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네, 저는 결국은 어렵지 않은 파트 아닌가 하는 생각을
네.
맞아요.
합니다.
음.
문법 파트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문법 파트는 공부하면은 맞출 수 있는 그 파트이고, 그리고 영어가 사실 시간이 많이 걸리는 과목인데
예. 그렇죠. 예.
음,
문법을 다 잡아 놓으면은 시간도 확실히 단축시켜서 금방 풀 수가 있습니다.
음,
맞아요. 예.
저는 문법 공부할 때 기본서로 공부하는 건 살짝 루즈해지는 감이
예.
맞아요.
있어서 그 선생님들마다 이제 문법 요약서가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저는 땡땡땡 555라는 <laughs> 교재를 가지고 공부를
<laughs> 땡땡땡 5, 예.
어,
땡땡땡 5, 예.
했었는데 그게 총 111대로 돼 있어요. 그래서 하루에 5대씩 나중에 10대씩 시험 전에 50대씩 해가지고 빠르게 회독을 했었습니다.
예.
근데
저희가 지금 이게 공통적인 의견이 이거랑 짜맞춘 게 아니라 가장 대비를 확실히 할 수 있는 파트, 저기 지금 굵은 글씨로 써있죠.
맞아요.
수기에 저렇게 써있고 3번 문법에도 지엽적인 부분이 가장 덜 나오는 파트다.
네.
음,
기본 범위 안에서 대비하기 가장 쉬운 파트다.
맞아요.
맞습니다.
예, 정말 맞아요.
네.
예, 정말 맞고 이제 어떨 땐 잘 맞히는데 어떨 땐 많이 틀리는 감문법.
음, 음,
문제에서 이 보기가 맞다면 어떤 부분이 출제 포인트인지 설명할 수 있는지, 문제에서 이 보기가 틀리면 어떤 부분이 틀렸고 왜 틀렸고 왜 고쳐야 하는지 설명할 수 있나요?
예.
저 부분 많이 공감이 가네요.
음,
예, 예.
어떤 부분이 출제 포인트인지를 항상 찾는 연습을 해주셔야 실제 시험장 가서도 이 문장을 봤을 때 어느 부분부터 이게 출제 포인트니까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예.
이거 먼저 봐야겠다 이런 느낌이 오거든요.
예.
네네.
그 출제 포인트를 이제 선생님들이 알려주는 경우도
음,
네.
있고 기출 문제를 풀다 보면은 나오는 파트가 계속 나와요. 뭐 관계대명사 what이냐 that이냐
맞아요. 예,
네, 맞습니다.
뭐 is냐 are냐 뭐 수동 ed냐 pp냐 뭐 아니면 ing냐 뭐 이런
음, 맞아요, 맞아요.
네네.
수동 이런 것도 계속 이제 포인트가 나오고 자주 나오는 부분이 이제 보이거든요.
음,
네, 맞아요.
예, 그런 부분을 이제 잘 연습하면서 하면은 제일 명확하게 공부 방법이 이제 정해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네.
그다음에 마지막 이제 페이지 보면 문법 문제는 많이 풀면 좋을까?
를 많이 풀면 좋을까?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일단은 기출만 푸셔도 조금 양이 많을 거예요. 이제 기출 문제집 보면은 영역별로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어휘 파트, 문법 파트, 이제 독해 파트 있는데 거기에 있는 이제 문법 파트는 2회독 정도는 해주면 좋다고
예. 이외도.
음,
예, 예.
생각하고, 그 이후에는 이제 시중에 나와 있는 공무원 영어 공무원 영어 문법 문제집을 하나 사가지고 저는
그렇죠.
음.
솔직히 많이 풀면 풀수록 좋다고 생각합니다.
네.
예.
포인트 1, 문법 책 다 해도, 예, 한 권의 책을 여러 권, 여러 번 봐서 이제 숙지를 하자.
오,
그다음에 다음 회독 볼 때는 이제 볼 부분은 문제가 아닌 보기에 체크.
문법 책 다. 음.
예, 그다음에 포인트 3, 틀린 부분 체크뿐만이 아닌 이제 헷갈렸던 부분도, 예, 어설프게 맞거나 이게 잘 몰랐는데 이제 어떻게 맞은 경우에도 체크를 반드시 하셔서 다음 회독 때 꼭 봐야 돼요.
그쵸. 네. 네.
맞아요.
예, 꼭 챙겨가야 됩니다.
맞습니다. 네.
예. 다음 장 한번 넘겨주실래요?
네, 독해 파트 한번 넘어가 볼까요?
네, 독해 파트.
감독해를 해서는 안정적인 실력을 갖출 수 없다.
예. 예. 기초가 되지 않은 채 커리만 쭉쭉 빼서 하프나 동형을 풀고 있으면은 아, 그쵸.
음.
예, 감독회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럼 매번 이제 점수가 달라지는 고무줄 점수가 됩니다.
음.
맞습니다.
예, 9개 맞았다가 다음날 6개 맞았다가 8개 맞고 4개 맞고 막 이렇게 왔다
맞아요. 음.
음,
갔다 그 매일마다 10문제 푸는데 뭐 17분 드리고 강의 듣는데 1시간 뭐 또
맞아요.
네.
복습하는데 40분 매일마다 2시간씩 영어에
음.
아,
투자를 하는데 고무줄 점수가 되거든요.
그쵸.
저는 정말 저게 이제 공감이 되고 감독회로 해서는 안정적인 실력을 갖출 수 없다.
그쵸.
예, 저는 정말 예, 공감합니다.
아, 맞아요. 저는 독해에서 정말 기초라고 생각하는 게 단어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단어예요.
예, 여러분, 단어부터 외워주세요.
예, 예.
네.
요즘엔 이제 뭐 주제나 이런 게 아예 좀 생소하게 좀 나올 때도 있잖아요.
그렇죠.
뭐 철학이라든지 이런 게 나올 때도
예. 예, 아, 철학
맞습니다.
있어서
철학,
제일 싫어.
아,
예.
과학 지문,
그죠.
과학, 철학. 예.
그쵸, 그쵸.
추상적인, 네.
예.
아, 정말, 네.
그래서 예쁘게 번역하는 것보다 이제 그냥 이게 무슨 말인지 좀 말귀를 알아들을 수 있게끔 이제 좀 내용을 정리하는 식 그런 훈련도 좀 많이 했었고 그렇게 하면은 좀 비문학도 덩달아서 좀 늘었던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아, 맞아요.
어,
국어 비문학 실력도 늘죠.
예. 그래서 그렇게 했습니다.
독해하는 방법을 올바르게 알면은.
네.
예. 기초 여부에 따라 이제 구문 공부를 선행한 후에 이제 독해 공부를 시작할 때 손독해를 병행했습니다. 여기 손독해란 이제 독해 복습할 때 해설지 안 보고 지문 옆에 한글로 해설을 직접 써봤대는데 손독해를 혹시 하셨었나요? 예.
저는 따로 하지는
네, 저도 따로
예.
못했어요. 예.
손독해는 하지 않았습니다.
예, 저도 손독해는 따로 안 했던 것 같아요.
예. 네.
포인트 보시면은 구문 먼저 하고 손독해하고 이제 문제풀이 훈련을 하셨다고 하네요.
음.
직접 이렇게 그 영어로 된 거를 한글로 써보면서 이제 해석을 연습하셨다고 합니다.
네.
이 합격자분께서는.
아, 네네.
예.
다음으로 넘어갈까요? 독해 책에 나오는 단어도 외워야 할까?
예, 독해
네, 이건,
저기 지금 합격생은 no라고 했는데
네.
네네.
일단 저도 no라고 이제 답변을 드리고 싶어요.
네.
왜냐하면은 독해 지문에서 내가 모르는 단어 한두 개, 이게 근데 다음 독해는 안 중요한 단어일 수도
음,
그쵸.
있거든요. 예.
음,
그래서 이제 양이 많아질 거라 생각해서 저도 이제 예, 어휘는 어휘장에서 공부를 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초반에 공부할 때는 이제 어휘장 돌리고 있을 때 아직
음,
예.
기억이 생생하게 살아나지 않으니까 독해에서도 단어를 좀 뽑아서 공부를 하긴 했는데 너무 전문적인 뜻 있잖아요.
예. 예. 예, 예.
뭐 골수의 막 이런 것들 그런 거 이제 빼고
아, 예.
그런 단어 외울
정말 이제
예.
필요?
흔하게 쓸만한 그런 단어들은 같이
네.
맞아요.
외워줬습니다. 네.
맞아요. 그 수능 단어장에만 해도 진짜 양이 차고 넘치고 저기 예시를 예, 정말 잘 들어주세요.
아, 차고 넘칩니다. 네.
Cardiac, 예, 심장의 뭐 이런 거에 관련된 단어지만
맞아요.
네.
그렇죠. 어휘 문제 나오기 힘들고 독해에서도 저 의학 저 주제 아니면 힘들기 때문에 이제 막
그쵸.
맞습니다.
내가 아, cardiac을 몰랐어 막 이러면서 막 이제 독해 풀다 막 형광펜 칠해놓고 이제 cardiac 저 아, 예.
<laughs>
근데 저렇게 하고 계신 분들이 은근히 많더라고요.
아, 맞아요.
이번에 난공불락 스파르타 내에서도 저렇게 공부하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말씀을 드리는데, 예, 독해책에 나오는 단어까지 이렇게 뭐 cardiac 이런 것까지 외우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그렇죠. 예, cardiac. 아, 되게 예, 잘해주네.
맞아요.
네.
Arrest는 반면 아 맞아 저런 건 이제 외워야 되는 거예요.
저런 건 외워줘야죠.
예, 맞아요.
네.
네.
자주 쓰이는 동사이기 때문에 아 이분 합격수기가 굉장히 좋아요.
네.
네, 엄청
예, 저희도 이제
저도 네.
퀄리티가 좋습니다.
예, 여러 개 읽어보고 이제 픽을 한 건데 정말 많이 공감도 되고 도움이 됩니다.
아.
그래서 저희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우수한 합격수기 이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는 시간 계속 가질게요.
네네.
예.
김혜영.